안녕하세요, 손미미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백구당 빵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몬드 브리츠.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부산 중구에 위치하고 있는 부산에서 가장 오래된 빵집입니다. 1959년에 개업을 시작해서 현재 3대째 영업을 이어오고 계시고요. 백구는 흰 갈매기라는 뜻이고 지금은 이렇게 제과점만 있는데 예전에는 백구로 뭐 다방, 아이스케이크, 뭐 기타 등등 다른 이름으로도 이렇게 운영이 되었다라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만약 지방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부산역에 딱 내려갖고 여기 딱 찍고 바로 옆에 있거든요. 중앙동. 그리고 남포동, 뭐 자갈치, 국제시장, 또 영도로 가도 돼. 다대포. 그냥 부산에 내려왔으면은 이렇게 오래된 빵집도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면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거의 그냥 갖고 가는 분위기. 그리고 빵들은 제가 어릴 때 봤었던 그런 빵들인데 저도 처음 보는 빵들도 많았고, 그리고 가격대는 그냥 쏘쏘 막 저렴하다도 아니고, 근데 저녁 8시 이후로 가면은 20% 할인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워낙 빵 종류가 많아가지고 그냥 시그니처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추천해 주시는 거 케이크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 요즘 케이크에 꽂혀 있잖아요. 지금 갖고 온 빵들이 다 큼직큼직해. 그냥 오늘도 그냥 조금씩 맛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팥이 좀 맛있대요. 그래서 직원분이 팥 있는 거 갖고 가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대. 그래서 일단은 제가 파이 만주부터 먹을게요. 이렇게 4개 들어가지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은박 접시에 맛있게 보이죠? 바삭바삭하게. 데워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아니 뭐 견과류도 들어있네. 먹어. 호두? 맛있다.
우유하고 먹어야 되는데 집에 우유가 뚝 떨어져요. 안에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맛있네. 생크림에 딱 찍어 먹고 싶다. 이 집에 이거 찹쌀떡이 맛있다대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겁니다. 제가 두 개 갖고 왔어요. 얘 맛있다. 피역스 얇다. 안에 팥은 많이 들어있고 부드러운 파. 이거 겨울 한철에만 판답니다. 두 개 사오기 잘했다. 맛있네. 마트에서 파는 거하고 잽이 안 된다. 맛있다. 몇 개 더 살걸. 이거는 직원분이 맛있다고 했거든요. 묵직합니다. 크기도 제법 있고. 왔다야, 팥 봐라. 팥 맛있네. 달콤하고. 맛있지.
팥이 부드러운 거. 중간중간에 통팥도 조금 씹히고. 근데 이거 가니까 사람들 많더라고. 빵도 빨리빨리 빠지고. 64년 동안 이렇게 영업하는 것도 대단하고 이런 맛을 유지하는 것도 대단하고. 이건 딱 우유하고 먹어야 되는 건데. 맛있대. 이것도 팥. 근데 이거는 튀겨갖고 오븐에 한번 구웠답니다. 압축시켜서 그런가 빵은 무거워요. 팥도 안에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막 이렇게 외관상으로 동그랗게 팥이 안 보여서 그렇지 이 팥 많이 들어간 겁니다. 이건 한번 데워 먹으면 더 맛있겠네요. 제가 할머니 맛이라서 그런가 저는 맛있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영업하는 데는 우리 부산 기네스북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방송 출연도 많이 했더라고. 상도 엄청 많이 받았고. 기름도 짜다리 안 묻어나네. 안에 뭐고? 지금 입이 달아갖고 야 맛을 모르겠네. 흑게? 흑임자? 모르겠다.
계속 씹으면 고소해요. 막 단 건 아닌데 겉은 약간 포슬거리면서 바싹, 안에는 촉촉 약간의 빵 같은 느낌? 약간 시그니처래요. 나 이거 처음 봤거든? 이렇게 뭐 우주선 같이 생긴 게 있네. 밑에 이렇게 돼 있고요. 뜯어보자. 뭐야 뭐야, 다 떨어지고 난리가 났다. 이렇게 옥수수 알갱이가 안에 하나 있네. 이 집 빵은 와 맛있다 이게 아니고 은은하게 그냥 다 맛있고 은은하게 깊은 맛도 나는 것 같고 그냥 좀 오래됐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것도 희한하네. 씹으면 씹을수록 그 옥수수 맛이 막 올라옵니다. 조금 단맛이 살짝 있고 말 그대로 옥수수 그냥 숟가락으로 떠먹는 것 같아. 하나만 더 먹어보자. 이 안에 이 접시에 진짜 나가고 팔아야겠네. 얘도 살짝 데워 먹어도 맛있겠네요. 이 집 빵 자체가 조금 다 부드럽고 이 결들이 살아있어. 촉촉하고. 이건 어른들도 좋아하겠다. 애도 좋아하고. 기름은 묻어나는데? 빵 자체는 이렇게 딱 눌려보면 기름이 이렇게 묻어나요. 요 위에 크럼블인지 소보로인지 얘 때문에 안 보여서 그렇지 손에 이렇게 기름은 많이 묻어나요. 야도 억수로 먹고 싶어서 샀는데 많이 먹을 수 있겠나? 이 안에가 전부 다 녹차로 돼 있다대. 시트가 궁금해서 샀습니다. 억수로 부드럽게 들어가네. 부드럽다. 맛있다.
빵 진짜 억수로 부드럽네. 이제 그 위에 말아 먹비면 그냥 막 싹 스며들어가고 입에서 싹 녹겠네. 근데 케이크를 지금 마지막에 먹는데도 얘가 맛있네. 얘를 만약에 진짜 첫 판에 먹었다면 다 못 비스끼야. 혹시라도 이 방송에 나가고 백공따보다 우리 집이 더 오래됐는데요, 여기가 더 오래됐는데요, 쫓겨난 구멍가게라도 괜찮아요. 있으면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지금 새로 생기는 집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오래된 집도 제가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그런 데도 한번 투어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빵, 요즘 유행하는 디저트 다 좋아. 그렇지만은 옛날부터 내려왔던 우리 부모님들이 드셨던 그런 추억의 빵도 먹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나 이거 그냥 좀 먹어보자. 그냥 없다. 입에 넣으면 시트가 없다. 익숙하게 생긴 빵이지만은 이 집만의 특별한 맛이 있는 전통이 있는 그런 빵을 제가 오늘 먹은 것 같아요. 대를 이어서 하는 빵집이 그 다음 대, 그 다음 대를 이어서라도 우리 아이들도 이 집 맛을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역사가 아닌가 싶어요. 다른 게 부산의 자랑이 아니라 이렇게 오랫동안 영업하는 가게가 부산의 자랑이 아니겠습니까? 살아있는 자랑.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